좀
지금 많이 아파?
아, 또 온다. 아, 어디?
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이 분에 한 번씩 오는 게 여덟 시간 정도 걸려서 열린대요. 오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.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여덟 시간 걸린대, 초산모는. 현재 시각 다섯 시 반. 조금만 참자.
<laughs> 잘하네.
예.
아가 얼굴입니다.
예.
주는 약이에요.
네.
약이 지금 그 수축제 자체가 지금 수술 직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믹스를 해서 지금 투여를 하고 있는 거고, 주 증상이 이렇게 모아놓는 거예요.
음, 아, 네.
엄청 떨려요.
네.
예, 되게 이상할 정도로 많이 떨리는 거예요. 맞아요.
네. 어,
이렇게 떨리는 거예요.
이거 이거? 이때 해도 되는 게 맞나?
음.
아니면 어떡하지?
아니, 발만 조금씩 꼼지락대도 돼.
물 마시고 싶어.
물? 물은 안 돼.
아, 나.
아파?
자기야, 나 지금 갑자기 고통이 너무 심해졌거든?
응? 응.
아,
어떻게, 빨리 갈까, 이제? 천천히 가자. 천천히 서 있어.
아, 갑자기 칼 맞은 거 같아.
아파? 이, 이거, 이거 한번 쏠까?
아니, 아니.
천천히 마, 들어가자. 너무 무리했어. 한 바퀴만 하는데 지금 두 바퀴 하고 있잖아.
밥 어땠어?
죽이 뭐 죽이지.
그래도 지금은 어때?
지금은 진통제 때문에 괜찮은데 내일 이거 없으니까 이제 엄청 아플 것 같아.
음. 진통제? 자기야, 즐길 수 없으면 받아들여라. <laughs>
욕하고 싶어.
이따 파랑이 보러 가자.
화이팅.
파랑이 처음 보러 간 소감.
아파요.
그래요.
오늘 눈 떴을까?
안 떴을 듯.